흑암은 손으로 만질 수 있을 정도의 진한 어두움으로 창조 전의 어두움이다. 성경에서 숫자 10은 재앙과 징조의 완전수를 상징한다. 과거 출애굽할 때 애굽에 10가지 재앙이 있었고 현재 교회 휴거전 10가지 징조가 있으며 미래 7년 환란에서는 10가지 재앙들이 예고되고 있다. 과거, 현재, 미래는 연결되어 거침없이 전진 중이다. 7과 마찬가지로 10도 완전수다. 애굽에 부어진 10가지 재앙은 다음과 같다. 나일강 피, 개구리, 이, 파리, 돌림병, 악성종기, 우박, 메뚜기, 3일 흑암, 장자의 죽음. 이 중에 이와 파리를 제외한 8개는 계시록 재앙과 중복되기도 한다. 계시록의 10가지 재앙은 애굽의 재앙보다 더 지구적이고 참혹하며 인류가 멸망하는 수준이다. 그때 마귀적인 존재들이 풀려나고 전쟁과 피와 전염병과 종기와 대지진이 총동원된다. 이방교회를 위해 기록한 누가복음 21장에도 10가지 징조들이 기록되었다. 교회도 지구를 탈출하기 전에 10가지 징조를 채워야 한다. 이미 9개를 채웠고 마지막 10번째 징조만을 남겨놓고 있다. 예루살렘 멸망, 교회시대 환란, 디아스포라 이방인의 때 이스라엘 독립, 지진, 전쟁, 기근, 전염병, 세계복음 전파, 각종 미혹, 11월 성신 붕괴와 흑암. 우리는 마지막 재앙인 1월 성신의 붕괴만을 남겨두고 있다. 출애굽에서도 마지막에 온 흑암은 흥미로운 재앙이다. 다른 재앙들은 인류 역사에서 자주 목격되는 것이지만 태양계의 붕괴는 지구 밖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일반적으로 어두움을 뜻하는 단어인 창세기 1장 5절에 밤을 사용하지 않고 1장 2절에 흑암을 사용하였다. 밤의 어두움이 회색 정도라 한다면 흑암은 손으로 만질 수 있을 정도의 진한 어두움으로 창조전의 어두움이다. 만약 흑암이 미래에도 온다면 광명체를 창조하기 이전에 어두움이 올 것이다.
전기로 생산되는 빛도 사라질 것이라는 의미로 본다면 지구적인 흑암을 본 사람들의 공포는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벌건 대낮에 지구 전체가 암흑천지가 될 것이다. 흑암은 하나님께 반역하고 어둠을 선택한 이들에게 걸맞은 재앙이다. 그들은 태양신을 섬겼기 때문에 태양의 빛을 사라지게 하는 것은 그들의 신이 사망한 것과 같다. 온 애굽에 흑암이 있었지만 고센 땅에는 빛이 있었던 것처럼 교회는 참빛이 계시는 공중으로 올라갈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 남은 자들에게 짐승의 통치가 허용된다. 유대인들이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재앙을 피했던 것처럼 교회도 그들의 마음에 피를 바르고 그들의 예복을 어린 양의 피로 씻어내야 한다. 그러나 남은 자들을 보라. 그들은 회색 도시에 살면서 사망의 넓은 길에 지각 없이 서 있고 이제 흑암의 도시와 마주할 것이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계속되는 재앙과 징조를 보고도 마음을 돌이키지 않은 것처럼 남은 자들도 10번의 기회를 낭비했다. 남은 자들에게 10가지 재앙이 준비되어 있다. 우리는 7년 환란에 일어나는 7 나팔, 7 대접의 재앙들은 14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10개의 세트로 구성되어 있다. 계시록의 10가지 재앙. 1. 환란 개막식 첫째 나팔로 넷째 나팔. 2. 다섯째 나팔 첫째 화 황충의 공격. 3. 여섯째 나팔 둘째 화 2억의 마병대의 세계 인구 3분의 1 학살. 4. 첫째 대접 재앙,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 발생. 5. 둘째 대접 재앙, 바다가 피로 변함. 6. 셋째 대접 재앙, 강과 식수원이 피로 변함. 7. 넷째 대접 재앙, 태양 과열. 8. 다섯째 대접 재앙, 흑암, 종기로 인한 극심한 통증. 9. 여섯째 대접 재앙, 짐승의 연합군 전쟁 준비. 10. 일곱째 대접 재앙, 폐막식. 대지진과 전염병, 아마겟돈 전쟁, 그리스도 지상재림, 인류 멸망, 전세계 음녀의 도시 파괴.
계시록의 7년 재앙을 모두 겪으며 통과하는 사람들은 가장 불행한 자들이다. 피를 식수로 마셔야 하고 악성 종기 때문에 좀비로 역변되고 자연은 모두 파괴되어 식량 구하기에 절박한 상태다. 이미 인류의 절반은 사망하여 사람들로 가득 찼던 도시와 거리는 텅 비어있다. 땅은 불타고 하늘은 돔스데이처럼 잿빛 연기와 화염으로 어둡고 우중충하다. 두 짐승이 동맹군을 모집한다는 암울한 뉴스만이 떠들썩한데 최후의 날을 위해 발악하는 광경을 볼 것이다. 남은 자들은 거의 짐승의 표를 받았고 아마겟돈 전쟁의 날에 모두 사망할 것을 앞두고 있을 뿐이다. 마지막 전쟁을 치르기 위해 동맹군들이 속속 이스라엘로 집결하고 있다. 이미 기독교인들을 멸절시킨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을 완전히 쓸어내고 싶어 한다. 아마겟돈 전쟁에 파병된 한 병사가 예루살렘이 바라보이는 겟세마네 동산에 앉아 시름에 잠겨 있다. 휴거를 준비하는 자들을 조롱했던 교회 시대가 새삼 그립다. 교회의 휴거 사건이 일어난 것도 7년 전이다. 몇 년 전에는 기독교인들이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표를 거절하다 많은 이들이 죽임을 당했다. 두 짐승과 인류가 이성을 잃고 날뛰던 시절 욕망하게 죽임을 당했던 자들이 부럽다는 후회가 몰려온다. 이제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다. 몇 번의 좋은 기회를 그때마다 놓쳤다. 우상들과 시간을 보내느라 시대의 징조를 알지 못했고 주님께 가까이 가지 못했다. 그에게 마지막 양심이 남아있다면 후회의 눈물이라도 흘릴 것인가. 지금 우리는 그날이 아닌 것이 얼마나 다행인가. 회개하고 주님과 시간을 보내며 간절히 주님을 찾으십시오.